기계에서 열을 만들어서 이 통에다가 가둬가지고 난방을 보내주고 냉방을 보내주는 시스템이에요. 여름에는 얘가 냉방 찬물을 만들고 겨울에는 따뜻한 물을 만들어서 여기다 보관했다 보내주는데요. 겨울철에는, 겨울철에는 이 밸브, 이 밸브가 동시에 열려 있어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여름철에는 이 밸브는 열려 있고 이 밸브만 닫혀 있으면 돼요. 왜냐하면 이 밸브는 바닥으로 따뜻한 물을 공급해주는 라인이거든요. 찬물을 이쪽으로 보내면은 바닥에 결로가 생겨요. 그래서 여름철에는 요 밸브만 에어컨으로 전환해 놓고 요 밸브만 잠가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겨울철에는 요거만 열어주시면 돼요. 그거를 제가 검정색 테이프로 이렇게 묶어 놓을게요. 혹시라도 그러시면 이 검정색 테이프를 어, 겨울에만 열고 닫고 그러시면 됩니다.
여름에만. 네.
이렇게 되고 요 뒤에 있는 전기 온수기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남, 저기 그 온수를 공급해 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얘가 꺼져도 얘가 고장이 나도 온수는 정확하게 나옵니다. 얘가 고장나면 서비스만 따로 연락이 와요. 그래서 난방과 온수는 분리되어 있어서 온수는 따로 공급이 될 겁니다. 그리고 급하실 때, 급하실 때 우리가 이제 뭐 명절 때라든지 연휴 때든지 못 올 때가 있어요. 근데 난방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대부분의 경우가 요 순환 펌프가 멈춰 있을 때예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세 개가 있어요. 순환 펌프의 중앙은 이렇게 고무로 마개가 되어 있거든요. 이 고무 마개를 끼면은 이렇게 쌩쌩 돌아가요. 이렇게 쌩쌩 돌아갑니다. 요게 이제 고착이 되면서 이게 여기가 열을 받으면서 타버리거든요. 우리가 옛날 선풍기가 안 돌아가면 날개가, 날개가 안 돌아가듯이, 그럴 때는 요 일자 드라이버로 여기다 딱 꽂고 오십 바퀴만 돌려주시면 얘가 선풍기 날개 돌아가듯이 다시 원상복구를 할 수가 있어요. 급하실 땐 그렇게 하셔도 돼요. 그래서 요, 만약에 안 된다고 순환펌프 점검 좀 해주세요 그러면 요것만 점검해 주시면 됩니다.
저희가 그 문자도 보내드립니다.
그거에 대한 관리 문자도 보내드리니까요. 요렇게 해가지고 카톡으로 제가 사모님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저장해 놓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요거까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. 나머지는 저희가